안녕하십니까, 젠틀맨 커피의 바리스타 레오입니다. 오늘은 캡슐 커피를 좀 더 효율적인 방법으로 먹을 수 있는 바로 리필용 캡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저렴한 가격에 쿠땡에 판매되고 있어서 바로 get하게 되었습니다. 사실 캡슐 커피는 이 편리한 장점에 비해서 반드시 그 회사의 제-, 캡슐 제품을 써야 한다는 제한된 호환성 문제로 국내에선 활용도가 다소 떨어진 듯 합니다. 하지만 이 리필용 캡슐을 잘 이용한다면 편리함이 더해져 홈 바리스타 분들도 집에서 에스프레소를 간단하고 편리하게 즐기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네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캡슐 크기가 전혀 맞지가 않아서 정상적으로 추출이 되지 않았습니다. 반드시 구매하실 때는 회사를 잘 구분해 주셔서 주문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영상을 마치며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커피의 모든 것 젠틀맨 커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